안녕하세요. 골씨네 투자일기의 골씨네입니다. 오늘 주제는 미국 배당주 투자를 시작하시는 초보들에게 시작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배당킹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약 사천삼백만 원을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으며 단기 목표로 배당주로 월 오백 달러 배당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는 배당주와 배당주는 아니지만 시장을 선도하거나 향후 성장 가능성이 있는 가치주로 나눠서 약 사 대 육의 비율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배당주의 비중을 육십 퍼센트까지 올릴 계획입니다. 여기서 디즈니는 현대 배당을 중단한 상태이지만 배당주로 포함시켜 놓았습니다. 배당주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미국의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뭘 골라야 하는지 정말 막막하실 텐데요. 그런 고민들을 날려버릴 수 있는 배당킹 종목 서른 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 배당킹은 장기간, 즉 오십 년 이상 꾸준하게 배당을 지급하면서 추가적으로 배당을 지속적으로 늘려왔던 기업들을 통칭해서 부르는 용어입니다. 배당을 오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지급해왔다면 배당킹, 이십오 년 이상은 배당귀족, 십 년 이상은 배당 챔피언, 오 년 이상은 배당 블루칩으로 부릅니다. 배당킹으로 갈수록 오십 년 동안 수많은 금융위기 속에서도 배당을 지속적으로 지급해왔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안정성이 보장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기업들은 어느 정도 고착화된 시장에서 큰 변동이 없기 때문에 배당 성장률은 낮은 편입니다. 배당킹 종목을 확인하는 방법은 아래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바로 목록이 뜨는 게 아니라 이메일 주소를 적고 리스트를 신청하게 됩니다. 신청하고 바로 이메일로 배당킹 리스트가 제공됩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배당킹에 선정된 기업은 총 서른 개로 배당 증가 기간이 육십사 년에 달하는 기업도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 위주로 살펴보자면 비누, 샴푸, 기저귀 등 다양한 종류의 소비재를 판매하는 프록터 앤드 갬블과 포춘 오백에 포함되어 있는 미국의 제약회사 존슨앤존슨, 그리고 너무나도 잘 알려진 코카콜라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름만 들어도 잘 알고 있는 쓰리엠, 시스코, 콜게이트 등이 있습니다. 배당률은 보통 이, 사 퍼센트 정도 지급하고 있으며 최대 팔 점 일 퍼센트까지 고배당을 지급하는 기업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배당킹 종목에 포함되려면 오십 년간 배당을 지급해야 하는데 보통 굴지의 미국 기업들이 포함되는 에스앤피 오백을 기준으로 보자면 사람의 수명보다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된 기업의 수명이 더 짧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세계경제포럼을 이끄는 국제경영개발원의 명예교수에 따르면 지난 천구백오십팔 년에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되었던 기업들의 평균 수명은 육십일 년이었지만 현재는 십팔 년으로 줄어들었고 칠 년 후인 이천이십칠 년에는 현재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된 기업 중 칠십오 퍼센트가 사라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배당킹 종목들의 안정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사이트에서는 배당킹 종목 목록 외에도 배당킹 내에서도 향후 오 년간 높은 수익률을 달성할 것이라고 예상되는 다섯 개의 기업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각 종목들에 대해서 오 위부터 일 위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오 년간 기대되는 최고의 수익률 기업 오 위는 파머스 앤 멀찬츠 뱅콜프입니다. 기대 수익률은 십 점 칠 퍼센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은행은 캘리포니아에 서른두 개의 지사가 있고 낮은 시가총액으로 크게 주목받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비상장 주식이 거래되는 장외시장인 오티씨 마켓에 속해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매수가 어렵기 때문에 특히나 관심 박힌 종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십오 년 연속 배당을 지불해오고 있으며 오십오 년 연속 배당금을 올려온 기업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 엠 앤 에이 없이 보수적으로 관리되어 왔으나 최근 사 년간 적극적인 인수를 통해 캘리포니아 지역의 은행 기반은 공고히 구축하였습니다. 보수적인 대출 정책과 포트폴리오에 부실 채권을 포함하지 않는 정책으로 신용 건전성은 여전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오 년간 기대되는 최고의 수익률 기업 사 위는 로우스 컴파니스입니다. 기대 수익률은 십일 퍼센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로우스 컴파니스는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주택 개선 관련 기업인데요. 미국과 캐나다에서 이천여 개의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순수익률은 십삼억 달러로 전년도의 십억 달러보다 상승하였고 매출은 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백구십칠억 달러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주택에 거주하는 비중이 증가됨에 따라 home renovation 관련 수요가 급증하였고 미국에서 십이 점 삼 퍼센트의 매출이 증가하였습니다. 물론 로우스 컴파니스의 비즈니스 모델은 금융위기에 따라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아왔지만 상대적으로 잘 버텨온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향후 오 년간 기대되는 최고의 수익률 기업 삼 위는 내셔널 퓨얼가스입니다. 기대 수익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탐사, 유틸리티 에너지, 마케팅 등의 다각화된 에너지 회사입니다. 지난 사월 실적 발표 시 작년 분기 대비 생산량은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였지만 천연가스 가격은 이 점 일이 달러로 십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결국 이피에스도 구 퍼센트 감소하였는데요. 이번 사태로 천연가스 가격이 급락하였음에도 내셔널 퓨얼가스의 통합된 비즈니스 모델 덕분에 천연가스 가격의 급락을 어느 정도 상쇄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오 년간 기대되는 최고의 수익률 기업 이 위는 페더럴 리얼티입니다. 기대 수익률은 십삼 점 오 퍼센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페더럴 리얼티는 부동산 투자 관련 리츠 업체입니다. 강점이라고 한다면 투자 지역을 미국의 고소득 인구가 밀집한 해안시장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타 리츠 업체보다 높은 편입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비즈니스 모델이 소매업의 임차인들에게 임대하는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존 같은 전자상거래 업체의 성장으로 갈수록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약 이십억 달러의 유동성을 확보하는 예방조치를 추진하였습니다. 향후 오 년간 기대되는 최고의 수익률 기업 일 위는 알트리아 그룹입니다. 기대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알트리아 그룹은 필립 모리스에 의해서 세워진 기업으로 말보로 브랜드로 잘 알려진 담배 제조 회사입니다. 보통 담배 제조 회사는 장기적인 수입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 분야를 보유하고 있죠. 알트리아 그룹 역시 전 세계 거대 맥주 기업이면서 버드와이저, 코로나, 한국의 오비 맥주를 소유하고 있는 엔하이저부시 인베브의 지분 십 퍼센트도 보유 중입니다. 매출은 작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오십일억 달러를 달성하였고 이피에스는 일 점 영구 달러로 십팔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 전문가들의 기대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코로나 사태에서 유동성 자금을 확보하는 예방 조치를 통해 약 삼십억 달러, 한화 약 삼조 육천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배당 수익률은 팔 퍼센트에 달하고 있어서 저처럼 배당으로 경제적 독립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주목할 만한 주식입니다. 지금까지 저처럼 미국 배당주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는 초보들에게 기준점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배당킹 종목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배당주를 투자하는데 막막한 분들이라면 배당킹을 우선적으로 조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배당킹들은 과거 오십 년 동안 배당을 유지하고 상승시켜온 기업들로 배당킹 중에서도 향후 십 년 동안 꾸준하게 유지할 만한 종목이 무엇인지 조금씩 고민해 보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오늘은 배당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엔 배당귀족에 대해서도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